짜자잔! 트란지아 스톰쿠커 이십칠 프로입니다. 음, 기존에 봐왔던 트란지아 스톰쿠커와 좀 다른 모양이죠. 어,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한번 트란지아 스톰쿠커가 한국 캠퍼에게 사용하기 불편한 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빌리팟을 조합하면 트란지아 스톰쿠커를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렸는데, 오늘 한번 그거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컴팩트하게 수납해서 가지고 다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먼저 준비물은 당연히 트란지아 스톰쿠커가 있어야 되겠죠. 트란지아 스톰쿠커가 있어야 되고, 이십칠 사이즈에 맞는 이 점 오 리터짜리 빌리팟을 써야 되고, 트란지아에서 별도로 나온 플레이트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트란지아 이십칠 스톰쿠커를 트란지아 이십칠 스톰쿠커 프로로 업그레이드를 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쓰지 않고 이렇게 들고 다니려면 몇 가지 조합이 필요한데요. 이십칠 사이즈와 빌리팟을 조합시키면 기존 이십칠 사이즈의 파우치엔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하나 큰 사이즈 이십오 사이즈의 파우치에 놓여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칠 사이즈가 아니고 이십오 사이즈 파우치가 하나 필요하고, 이 스트랩을 통해서 이제 빌리팟과 아래 플레이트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켰는데, 이, 이 스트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 스트랩 없으면 가지고 다니기가 굉장히 불편해요. 이십칠 사이즈 스트랩을 하면 마찬가지 좀 짧습니다. 그래서 스트랩 역시 파우치와 같이 이십칠 사이즈가 아니고 이십오 사이즈의 하나 큰 길이의 스트랩을 사용하셔야지 이렇게 안정적으로 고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. 고정시킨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, 이렇게 빌리팟에 옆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. 이렇게 빌리팟 옆에도 홈이 있기 때문에 이 빌리팟 홈에, 어, 스트랩 끼면 좌우로 흔들리지가 않고, 분리를 할 때는 트란지아 분리하듯이 똑같이 분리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스트랩 풀러갖고 딱 뽑아 보시면 이 안에 이제 트란지아 이십칠 사이즈가 들어간 거죠. 그건 빌리팟의, 어, 뚜껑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뒤가 트란지아에서 나온, 어, 플레이트, 이렇게 플레이트가 이제 추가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빼보면 여기 이제 트란지아 이십칠 사이즈 스톰쿠커가 있습니다. 여기 스트랩도 별도로 할 필요는 없겠죠. 그래서 요, 요렇게 스트랩이 있는 거고, 이렇게 꼽은 겁니다. 요 고리에다 이렇게 빼버리면 이제 요게 어, 분리가 되고, 요 자체가 이제 이십칠 사이즈에 맞게 나온 빌리팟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 점 오 리터면 라면 뭐 세 개까지 충분히 끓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명이 쓰기에도 충분히 좋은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프라이팬 같은 경우는, 어, 듀오살로 바꿨어요. 그 듀오살이 약간 무겁긴 하지만 울트라라이트 알루미늄 스톰쿠커를 사용하다 보면 좀 달라붙어요. 이번에 제가 한번 스톰쿠커의 재질별 영상을 한번 비교해 드린 적이 있는데, 좀 무게감이 있지만 이렇게 안에가 스테인리스 스틸로 더블 코팅된, 밑에는 알루미늄, 이쪽은 스테인리스인 거죠. 이렇게 된 게 아무래도 프라이팬으로 쓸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물을 이렇게 내려버린, 내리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고 도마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 있고 뭐 이렇게 있고 다 아시는 거니까 이건 그냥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그다음에 원래 일 리터짜리 냄비가 두 개 있고요. 윈드실드하고 이제 조립할 수 있는 이렇게 있는 프로존 유안에 알코올 버너를 가지고 다니고, 가스 버너를 쓴다는 거는 이소가스 같은 경우는 이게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파우치 안에 다 들어가기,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따로 가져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, 별도로 이렇게 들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성품을 보여드리면 이 부분이 기존적으로 있는 트란지아 이십칠 사이즈의 기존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십칠 사이즈 스톰쿠커를 프로로 만들어주는 가장 핵심이 이 빌리팟입니다. 이 빌리팟이 있고 없고가 엄청 큰 차이예요. 빌리팟이 없으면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라면 한 개 이상을 끓일 수가 없거든요. 스톰쿠커 이십칠은 일 인용으로밖에 못 쓴다는 거고, 요 빌리팟이 생김으로써 자유자재로 저희가 이제 이 인용, 삼 인용 국요리까지 할 수 있는 차이가 생긴 거죠. 스톰쿠커를 프로로 만들기 위한 구성품은 요 빌리팟이 필수고, 스트랩과 파우치 같은 경우는 한 사이즈 큰 거를 별도로 준비해야 된다. 그러니까 이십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오 사이즈에 맞는 스트랩을 사용해야 되고, 이 도마와 이 물, 요 도마와 물 내리는 원반 같은 거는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습니다. 하지만 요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추가로 있는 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여기 뭐 여러 가지 수저 같은 경우도 올려놓을 수 있고, 아무튼 요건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개 혹은 두 개 같이 수납해서 가져, 가지고 다니시면 훨씬 더 트란지아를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구성이 제가 만들어 놓은 트란지아 이십칠 프로의 구성입니다. 이십칠 프로. 그런 건 실질적으로 없죠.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, 만약 일 인용이나 이 인용으로 스톰쿠커를 주로 사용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요 구성품이 가장 완벽한 구성인 것 같아요. 이십칠 자체를 패킹하는 거는 똑같으니까 별도로 설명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넣으시면 되고, 이제 이게 빌리팟이죠. 여기다 별로, 별도로 저는 스트랩 안 하고 그냥 바로 집어넣습니다. 어차피 뭐 고정이 되기 때문에 집어넣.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닫고, 이미 이 상태에서 거의 사이즈가 딱 맞기 때문에 뭐 흔들어도 거의 뭐 덜컥거리는 소리가 거의 없습니다. 이제 플레이트를 한 개 혹은 두 개를 같이 수납을 하고, 그러면 이 상태로 이제 컴팩트하게 딱 수납이 된 거죠. 요, 요쪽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트란지아 로고가 이렇게 위로 가게 이렇게 누우시면 됩니다. 그냥 눕고, 플레이트에 있는 경우 아래로 해서 이렇게 집어넣고, 이쪽 고리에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, 냄비 뚜껑을 손잡이를 지나갈 수 있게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뭐 똑같이 고정하시면 되죠. 흔들리지 않은 정도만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. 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고정되죠. 요거를 다시 파우치 안에 다시 집어넣으시면 네, 이렇게 트란지아 이십칠 스톰쿠커 프로 만들어갖고 이제 편리하게 가져다니실 수 있어요. 가스를 쓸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요 가스 버너까지 완벽하게 딱 준비가 되겠죠. 이건 트란지아 삼각대인데 제가 알코올 버너가 써갖고 동시에 뭐 간단한 커피 같은 거 끓일 때 요거는 이제 알코올 버너를 써갖고 메인으로는 이 가스 버너를 써갖고 메인 요리를 하고 동시에 뭐 물을 끓여야 된다 간단하게, 그러면 알코올 버너 같이 써갖고 함께 가지고 다니는, 네, 트란지아 삼각대입니다. 제 영상에 보면 트란지아 삼각대에 대한, 어, 영상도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그 영상 한번 트란지아 트라이앵글로 검색해서 사용해 보시면 되고, 요 알코올 버너 혹시 써야 될 때는 요 패키지까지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트란지아 버너를 가지고 알코올 버너와 이소가스 버너까지 함께 다 쓸 수 있는 그런, 어, 전체적인 패키지라고 보시면, 그냥 백패킹 가방에 집어넣어서, 어, 다니셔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트란지아에서 또 나온 스몰 백 같은 경우인데 진짜 이거 추천드려요. 어, 끈이 있는 약간 큰 버전을 강추드리고, 재질도 정말 튼튼하고 좋고 바닥이 굉장히 이렇게 넓게 나와갖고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백팩에 넣기도 하고 그냥 요리도구 한꺼번에 다 모으려면 요 트란지아 가방에다가 안에 이렇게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뭐 알코올 버너, 이소가스, 이렇게 가스 버너 이렇게 해서 가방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, 생각보다. 그리고 튼-, 일단 재질이 엄청 튼튼합니다. 끝부분을 이렇게 돌돌 말아갖고 딱 지퍼 씌워주면 아까 다 들어간 이런 버전입니다. 끈이 또 이렇게 간단하게 빠져요. 필요 없으시면 빼도 되고. 그 다음에 뭐 기본 메인 백에다가 이런 식으로 별도의 패키, 패키지를 가져, 가져가시면, 어, 요리하는데 굉장히 편하겠죠. 아까 이십칠 사이즈에다가 빌리팟 이 점 오 리터를 합쳐버리면 커 이십칠 프로가 되는 것처럼 이십오 사이즈에도 빌리팟을 적용시킬 수 있거든요. 그러면 거의 뭐 아이폰으로 따지면 맥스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 명, 다섯 명도 같이 가서 요거 하나의 패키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준비물은 마찬가지로 파우치는 사 점 오 리터용 굉장히 큰 파우치가 있어요. 이렇게 이십오 사이즈 파우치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사 점 오 리터 빌리팟용 큰 사이즈 파우치에 필요하고, 요 스트랩이 이십오 사이즈 스트랩으로 하면 짧습니다. 그래서 팔십오 센티미터의 가장 긴 길이의 스트랩이 별도로 판매하거든요. 그걸로 하시면 뭐 이렇게 충분히 여유 있게 빌리팟을 뚜껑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풀어보면 이제는 이 안에 이십오 사이즈 스톰 쿠커가 들어가 있는 거겠죠. 아니, 이 안에 스톰 쿠커에 대해서는 스트랩을 안 했고 그냥 빼보시면 사 점 오 리터 같은 건 빌리팟이 크기 때문에 안에, 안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안에 집어넣어 갖고 더 안정적으로, 어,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트란지아 스톰쿠커 이십오 맥스 버전으로 탄생한 것입니다.
네, 이렇게 오늘은 트란지아 스톰쿠커를 사용하면서 좀 더 트란지아 스톰쿠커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저만의 팁을 한번 공유해 드렸습니다. 트란지아 이십칠 프로 버전, 트란지아 이십오 맥스 버전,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네크래프트였습니다. 안녕.